과장님, 주말에 소개팅 하셨다면서요?
그걸 어떻게 알았어, 세나 씨가?
헐, 진짜 소개팅 하셨어요? 회사 사람들 다 알던데 왜 저한테만 말 안 하셨어요? 제가 얼마나 소외감을 느꼈는데요.
그랬어? 세나 씨한테 소외감 줄 생각은 없었는데 세나 씨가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는걸? 소개팅은 개인사니까 가까운 사람 몇 명한테만 얘기한 거거든.
아, 그러시구나. 근데요, 과장님, 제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 나이 먹고 남자 소개받는 건 소개팅이 아니라 선보는 거 아니에요?
뭐?
정말 궁금해서 물어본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과장님 나이 정도면 소개팅이 아니라 선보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솔직히 누군가랑 썸탈 나이는 지났잖아요. 그니까 대충 상황 봐서 비슷한 조건끼리 결혼하려는 거 아니에요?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 세나 씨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조건 맞춰서 결혼하든 말든 세나 씨가 왜 관심을 갖지?
어머, 과장님 기분 나쁘셨어요? 오늘 무슨 일 있으셨나 좀 예민하신 것 같네요. 저는 진짜 궁금해서 여쭤본 거였어요. 제가 아직 많이 어려서 이런 부분은 잘 모르거든요. 근데 과장님, 말 나온 김에 여쭤보는 건데요. 혹시 전 마음에 안 드세요?
아, 갑자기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아니, 그렇잖아요. 다른 직원분들하고는 웃으면서 농담도 잘하시면서 저한테만 유달리 차갑게 구시고. 솔직히 저 직장 내 따돌림 당하는 것 같아 속상했거든요. 오늘도 그래요. 왜 저만 빼고 커피 드셨죠?
세나 씨한테만 차가운 것처럼 보였다면 유감이네. 그리고 커피는 세나 씨가 커피 못 마신다 했었잖아. 본인이 애기 입맛이라 쓴 건 못 먹는다며.
그래도 탄 건 먹을 수 있다고요.
커피가 마시고 싶었으면 직접 와서 타 먹어도 되지 않나? 그리고 탕비실에 단 커피 없어. 커피 한 잔 자기 손으로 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 건가?
제가 커피 타기 싫어서 안 탄 것도 아닌데 왜 그런 식으로 말하세요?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커피를 갖다 주는데 뭐 어떡해요?
하긴 세나 씨는 커피 마시러 가는 남직원 있으면 항상 커피 심부름을 시켰으니까.
어머, 제가 언제 심부름을 시켰어요? 서글서글하게 한마디 한 거죠 뭐. 제가 남직원들한테 인기가 좀 많잖아요. 나이 많은 여자들이랑만 일하다가 젊고 파릇파릇한 제가 왔으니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래, 세나 씨는 젊고 예뻐서 좋겠네. 평생 젊고 예쁘길 바랄게.
네, 전 십 년 뒤에 과장님 나이 돼도 예쁠 거예요. 그런데 과장님, 과장님은 제 나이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일하고 계신 거죠? 어떻게 해야 한 회사에서 그렇게 오래 일할 수 있어요? 저는 십 년 뒤에도 이 회사를 다닌다고 생각하면 소름 돋거든요. 너무 끔찍하다니까요.
월급 잘 나오고 복지 좋고 안정적이니까 십 년이나 다닌 거지. 세나 씨 계약 일 년 좀 넘게 남았지? 정직원 되기는 그런 거 같은데. 끔찍한 우리 회사에 남아있지 말고 계약 끝나면 꼭 더 좋은 회사 들어가.
네? 과장님 지금 엄청 꼰대 같은 소리 한 거 알죠? 저같이 어리고 예쁜 애가 왜 십 년 뒤에도 일을 해요? 저는 잘생기고 돈 잘 버는 남자한테 시집가서 편하게 살 건데요. 뭐 예를 들자면 옆 부서의 최 과장님 같은 분이면 좋겠네요. 요즘 최 과장님이 철 보는 눈빛이 완전 꿀뚝뚝이라니까요.
최 과장님 유부남인데 무슨 소리야?
그래도 애는 없잖아요. 애 없으면 됐죠 뭐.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나?
세나씨, 우리가 오랫동안 얼굴 볼 사이는 아닌 것 같아서 지금까진 별말 안 했는데 자꾸 선 넘는 말을 하네? 나한테 그러는 건 귀엽게 봐주겠는데 괜히 들쑤시고 다니다가 문제 일으키지 마. 특히 최 과장님 건들 생각 말고. 나 분명히 경고했어.
와, 과장님 말 진짜 무섭게 하신다. 그런데 어쩌죠? 이미 과장님이랑 저는 그렇고 그런 사이인걸요. 최 과장님이 절 보는 눈빛을 과장님이 보셔야 돼요. 최 과장님 와이프 연상이라면서요. 남자들은 어린 여자 좋아하지 않아?
아니, 최 과장이랑 이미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어머, 왜 갑자기 정색을 하세요? 설마 과장님도 최 과장님한테 관심 있어요? 뭐야, 그런데 어쩌죠? 최 과장님 제가 먼저 참 찍었는데.
야, 너 나한테 할 말 없냐?
갑자기 연락해서 뭐래? 내가 부모님 일 아니면 연락하지 말랬지? 어딜 하늘 같은 오라방한테 먼저 말을 걸어?
장난칠 기분 아니니까 빨리 말해. 나한테 할 말 없냐고.
어? 무슨 할 말? 갑자기 왜 그러는데? 무섭게.
너 우리 부서 윤세나 알지?
어, 알지. 회사 들어온 날부터 활개치고 다녔지 아마? 걔 이 부서 저 부서 다니면서 난리도 아니잖아.
너 윤세나랑 무슨 일 없었어?
어? 너가 그걸 왜 물어봐?
뭐가 있기는 있나 보다. 너 미쳤어? 너 유부남이야, 유부남. 양심 똥통에 빠뜨렸니? 어떻게 새언니를 두고 열 살이나 어린애랑 눈이 맞아. 이 정신 나간 놈아.
야, 진정 좀 해봐라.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냐? 됐고, 우리 새언니 불쌍해서라도 내가 너 무조건 이혼시킨다. 너 호적에서 팔 준비나 해. 이딴 것도 오빠라고. 어.
아니, 진정해 보라니까? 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다 들었어, 윤세나한테. 윤세나가 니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다 불었거든?
너한테 그렇게 말했다고? 걔는 너랑 내가 남매지간인 거 몰라?
니랑 나랑 남매인 걸 아는 사람이 회사에 몇이나 되냐? 됐고 짐 싸서 나갈 준비나 이 더러운 자식아. 어디 가서 내 오빠라 하지도 말고.
야, 윤세나한테 무슨 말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무조건 오해다.
오해는 무슨 오해. 계속 뻔뻔하게 나올 거야. 윤세나가 너랑 이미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말했다니까. 너가 아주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빛으로 쳐다본다며.
아, 뭔 개소리야 자꾸. 가뜩이나 달라붙어서 짜증나 죽겠는데 너까지 이럴 거냐?
뭐? 달라붙어? 그건 뭔 소리야?
아, 내가 쪽팔려서 차마 말을 못했는데 윤세나가 자꾸 따라다녀서 미치겠다 나도 지금. 내가 어디 갈 때마다 나타나는데 이젠 무서울 지경이라니까? 이러다 화장실까지 따라올 것 같다고. 안 그래도 너한테 한번 물어볼라 했는데 너네 부서는 일 없냐? 도대체 윤세나 걔는 왜 자꾸 우리 자리에서 알짱거려?
그럼 윤세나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건
내가 미쳤냐? 당연히 아니지. 그리고 윤세나가 자꾸 연락하는 거 와이프도 이미 알아. 그것 때문에 나 스트레스 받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넘겨짚지 마. 남 피해자니까.
그럼 뭐 증거는 있고?
무슨 증거? 뭐 연락 오고 그러는 거?
어, 전화도 옴?
왔었지. 지금은 차단했지만.
그럼 이제부터 차단 풀어서 혹시나 전화 오면 통화 내용 다 녹음해. 메신저 기록도 전부 모아놓고.
전화도 받기 싫어 죽겠는데 무슨 녹음이냐?
윤세나가 쫓아다니는 거 지긋지긋하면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싫다는 티 팍팍 내면 더 좋고. 알겠냐?
저 과장님, 저 지금 출근했는데 왜 징계위원회가 저를 부르죠?
얘기 못 들었어? 나 오늘 월차야. 쉬는 사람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아무리 어려도 지킬 건 지키자. 회사에 급한 일 있을 때만 연락 주고.
그니까 이게 급한 일이잖아요. 왜 제가 징계위원회에 가요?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나한테 물어볼 시간에 징계위원회 가서 이유를 듣는 게 빠르지 않을까? 잘못한 거 없으면 떳떳하게 들어가면 되잖아.
과장님은 뭐 아는 거 없어요? 과장님이 제 상사잖아요.
징계위원회가 열렸다는 건 신빙성 있는 증거가 있다는 뜻이야. 그렇게 내가 애먹고 들쑤시고 다니지 말랬지?
네? 뭐야, 그럼 설마 과장님이 저 신고했어요?
아니, 내가 직접 한 건 아니고 세나 씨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길래 도움만 조금 줬어. 그리고 징계받으면 뭐 어때? 세나 씨는 어리고 예쁘니까 금방 좋은 회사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제가 이 스펙으로 어딜 가요? 여기도 겨우 들어왔는데 과장님도 아시잖아요, 제 사정.
아니 왜 갈 데가 없어. 우리 회사를 엄청 까내리길래 어디 믿는 구석이라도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었나 보지? 아, 이러면 되겠다. 취업 못하면 잘생기고 돈 많은 남자한테 시집가기.
아, 장난치지 마시고 저 좀 도와주세요. 과장님은 알고 있던 거죠? 대체 뭐길래 회부시키냐고요?
허, 이거 진짜 모르나 보네. 세나 씨는 죄의식이 아예 없구나? 세나 씨가 지난번 나한테 최 과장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 말했었지?
그런데요, 분명히 저를 다정하게 쳐다봤다고요.
근데 있잖아, 그 최 과장이 내 오빠거든. 친오빠.
친오빠라고요?
그렇게 내가 경고했잖아. 도대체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려서 이사다를 내? 그리고 최 과장한테 다 들었어. 쌍방이 아니라 일방통행이었다고. 아니 왜 싫다는 사람한테 연락하고 집은 찾아가? 심지어 가정도 있는 남자한테. 그거 엄연히 스토킹이야.
그게 왜 스토킹이에요? 분명히 최 과장님도 저를 마음에 들어 했다고요.
세나 씨가 보낸 메시지 내용하고 통화 녹취록 전부 들어봤는데 그게 어딜 봐서 세나 씨를 마음에 들어하는 태도야? 남자 안 만나봤니?
거짓말 치지 마요. 제가 어리고 예쁘니까 괜히 질투나서 저랑 최 과장님 사이 멀어지게 하려는 거죠? 저도 그 정도 눈치는 있거든요.
허, 이 정도면 머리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봐요 윤세나 씨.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할라 했는데 면식만 보면 세나 씨가 나보다 훨씬 늙어 보여. 평소에 선크림 안 발라? 안 발랐으면 이제부터 관리 좀 해.
야, 너 지금 말 다 했어?
야, 이제 말까지 까네? 그래, 어차피 다시는 얼굴 볼 일 없을 텐데 이참에 할 말 다 하지 뭐. 너 나이에 안 맞게 개 늙어 보이고 스타일도 개구려. 어떻게 나보다 열 살이나 어리면서 패션 센스는 그 모양이니? 네가 찔러본 남직원들한테도 한번 물어봤는데 네 나이 제대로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더라. 면상만 보면 다들 나보다 나이 많은 줄 알았다고 하던데? 그 나이 먹고 왜 이제서야 신입으로 온 거냐고 오히려 반문하더라.
뭐래? 내가 그 말을 믿을 줄 알고? 아,
거짓말 같으면 직접 물어보든가. 아, 이제 곧 잘릴 테니까 그것도 못하려나?
과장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제가 잠깐 미쳤었나 봐요. 저 여기 나가면 어딜 가겠어요.
아니 뭐 정신이 왔다 갔다 해? 왜 반말했다 존댓말했다 그래? 소름 돋게. 네 말대로 돈 많은 남자 꼬셔서 시집가면 되잖아.
말은 그렇게 했는데 그게 어디 쉽나요? 유부남이신 최 과장님 건든 거 잘못했고요. 과장님한테 반말하고 돌려까고 한 거 제가 전부 다 잘못했어요. 과장님이 예뻐서 부러워가지고 그런 거라고요. 그니까 과장님 친오빠시면 과장님이 한 번만 말 좀 잘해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과장님.
글쎄, 반성이 너무 늦었다. 얼른 징계받으러 가봐. 난 이제 쉬어야겠으니까 연락 그만하고.
아, 과장님!
오빠, 어떡해? 아무리 찾아봐도 우리 아빠한테 간이식 해줄 사람이 없어. 간경화가 너무 심해져서 이식 말고는 답이 없다는데 이제 어떡하지? 우리 아빠 이러다 잘못될까봐 너무 무서워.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찾아봐야지. 우리가 포기하면 장인어른은 어떠시겠냐? 처남한텐 얘기해봤어?
당연히 해봤지.
처남도 안 되나 보구나.
되기는 하는데 오빠도 알잖아. 내 동생 곧 결혼하는 거. 당장 몇 달 뒤에 결혼인데 큰 수술 받는 게 걱정된다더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장인께서 이렇게 위독한데 결혼 때문에 못하겠대? 그리고 지금 길어야 삼 개월이라잖아. 처남 결혼식은 그 이상 남았고. 아니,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가만히 있었어? 처남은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대?
근데 나도 내 동생이 이해돼. 내년이면 결혼인데 내 남편 될 사람 몸에 흠집 났다고 생각해봐. 어떤 여자가 달가워하겠어. 그냥 수술도 아니고 간이식이잖아. 흉터 생기는 것도 그렇고 혹시 나중에 문제 생기진 않을까 걱정되기도 하겠지.
그래도 그건 좀 그렇지 않나? 자기 아버지잖아.
그래도 결혼도 안 한 사람을 수술대 위에 올리는 건 좀 그래. 그래서 그러는데 그냥 오빠가 좀 해주면 안 돼?
나?
응.
아니, 그러니까 지금 처남도 싫다고 거절한 간이식을 나한테 해달란 거야?
방금 말했잖아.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좀 그렇지.
물론 나도 장인께서 간이식을 못 받게 되는 상황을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처남은 걱정되고 난 걱정이 안 돼?
오빠는 그래도 나랑 이미 결혼한 상태잖아. 결혼한 사람이 수술받는 거랑 노총각이 수술받는 거랑 같아?
수술했다가 문제 생길까봐 걱정된다더니 난 걱정이 안 돼?
오빠는 내 동생이랑 다르잖아. 내 동생은 몸도 약하다고.
처남이 무슨 몸이 약해? 키 백구십의 애가 헬창이라 누가 봐도 개쎄 보이구만. 난 처남 감기 걸린 것도 본 적이 없다.
무거운 걸 하도 들어서 걔가 겉으론 건강해 보여도 내실은 부실해.
말도 안 되는 소리 마라. 솔직히 동생이 걱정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처남이 간이식 거부해서 그런 거지.
아휴, 내 그럴 줄 알았다.
실은 내 동생이 수술하는 게 너무 무섭대서 절대 못하겠다 하더라고. 애가 덩치에 안 맞게 겁이 좀 많거든. 근데 오빠는 맹장 수술도 받았었잖아. 그럼 수술 유경험자니까 오빠가 해주는 게 좋지 않겠어?
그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 처남간이 부적합 뜬 것도 아니고 적합자의 본인 아버지면 처남이 하는 게 맞는 거지. 처남 몸은 귀하고 내 몸은 막 써도 되는 몸임?
너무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아빠한테 간이식 해주면 내가 평생 왕 모시듯이 할게. 응? 이러다 우리 아빠 잘못하면 어떡해.
일단 이 얘긴 나중에 하자. 아직 시간 있으니까 기증자 나올 수도 있으니 좀 기다려보자고.
우리 사위 뭐하는 거?
안녕하세요, 장모님. 웬일로 연락을 다 주셨네요?
아이 뭐 웬일은 무슨. 내가 좀 바쁘잖아. 자네도 알다시피 자네 창인 때문에 내가 통정신이 없어요.
그러시겠네요. 솔직히 장모님한테 연락 와서 좀 놀랐거든요. 그나저나 무슨 일 있으세요?
무슨 일이 있어야 연락을 하나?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 사위가 생각나서 연락한 것뿐일세.
아, 그냥 안부차 연락 주신 거란 말씀이시죠?
그럼 당연하지. 아참, 생각해보니 얘기할 게 있긴 하네. 우리 딸내미가 그러는데 자네 마늘 좀 좋아한다며? 내가 잔뜩 해놨으니까 퇴근하는 길에 가져가게나.
마늘종이요?
어차피 우리 집에 먹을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 가져가서 많이 들게. 내가 한 보따리 해놨거든. 아니면 오는 김에 같이 저녁 먹으면 더 좋고.
저 이게 전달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제가 다른 건 안 가리는데 유일하게 마늘종만 못 먹거든요.
아, 그랬어? 내가 왜 잘못 알았을까?
저 그렇게 눈치 없는 놈 아닙니다, 장모님. 평소엔 저한테 별로 관심 없으시잖아요. 근데 갑자기 반찬도 챙겨주려 하시고 먼저 연락도 하신 거 보니까 연락하신 이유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냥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뭐, 자네가 이렇게까지 말하니 그럼 사실대로 말하겠네. 자네 창인 상태 들어서 알고 있지?
삼 개월 정도 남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간이식이 필요한 것도 알고 있을 테고.
알죠.
사실 나도 이런 말하기 좀 염치 없는 건 아는데 자네가 우리 남편한테 간이식 좀 해주면 안 되겠나? 지금 하루가 지날수록 상태가 나빠지는데 기증자는 도저히 안 나오고 내가 아주 그냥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기분일세.
저도 장모님이 마음고생 많으신 거 압니다. 근데 저희 결혼 반대하셨다가 결국 시골이니까 그동안 연락도 안 하셨던 분이 갑자기 막 반찬도 챙겨주려 하시니 기분이 좀 묘하네요.
내가 언제 자네한테 관심이 없었다 그러나? 내색을 안 해서 그렇지 항상 관심은 가지고 있었어.
그러기엔 명절이나 생신 때 인사드리러 가면 제가 무슨 말을 할 때마다 못마땅해 하시고 무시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솔직히 처남 놔두고 저한테 이러시는 게 이해가 안 갑니다. 처남은 자식이잖아요. 근데 왜 저한테 자꾸 간이식 얘기를 하시는 거죠?
자네 미쳤나? 어디 남의 집 귀한 아들한테 간이식 얘기를 꺼내? 내가 이리 부탁하니 만만해 보이는가?
그럼 전 뭐 어디 천한 집 자식인가요? 친자식도 하기 싫단 수술을 제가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자네는 상황이 다르지? 내 딸내미 데려갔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 그리고 우리 아들이 어디 보통 애야? 걔 몸이 얼마나 약한데? 걔를 수술실로 들여보내는 건 그냥 죽으란 거나 똑같아.
아니, 장모님이나 와이프나 그걸 변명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게 어딜 봐서 약한 사람인데요. 길 가는 사람한테 물어보시죠. 백이면 백 전부 다 저보다 건강해 보인다 할걸요? 전 처남처럼 운동도 안 한다고요.
아, 어쨌든 애가 무섭다고 막 그러잖아. 무서워서 못하겠다는 애를 어떻게 등 떠밀어? 만약 이식하다 무서워서 쇼크라도 받으면 자네가 책임질 텐가? 그럼 출조상이야, 출조상.
그만하시죠. 앞만 봐도 제가 볼 땐 아들내미 잘못 키우신 것 같네요.
잘못 키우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학교 다닐 땐 하도 쌈박질해서 상대방 눈이랑 이 잘못돼가지고 차 팔고 이사 가시고 하셨다면서요. 그런 애가 무슨 몸이 약해요? 그래도 힘들게 고생해서 자기 똥 다 치워줬더니 아들이란 놈은 무섭다고 알아서 되라지 심보로 모르세나 하고 있고, 이게 잘 키우신 거예요 그럼?
자네 지금 말 다 했나? 나한테 이따위로 말해놓고 우리 딸이랑 계속 살 수 있을 것 같아?
안 그래도 이혼할 생각입니다.
뭐, 뭐? 내 이럴 줄 알았어. 응? 내가 괜히 결혼 반대한 줄 알아? 자네가 이럴 사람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반대한 거야?
솔직히 장모님은 저한테 하실 말씀 없습니다. 제가 맨날 야근하면서 벌어온 돈 처가로 들어가고 있었잖아요. 아니에요?
어?
제가 모를 거라 생각하셨죠? 저도 병원비가 감당이 안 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모른 척 이해하고 있었던 거라고요. 미안해서 말 못한 것도 있으셨을 테고요.
아, 바로 그거야. 말을 하고 싶었는데 미안한 마음에 말을 못하겠더라고.
아니요. 저도 여태까진 그런 줄 알았는데요. 정말 저한테 미안하셨으면 처남 대신 이식하라고 말씀 못하셨겠죠. 저도요. 돈 필요하면 돈 내주고 간 필요하면 간 내주는 그런 인간이라 생각하는 사람들과는 가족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시죠.
어? 이, 이봐 이서방.
오빠, 우리 얘기 좀 해. 오빠 이런 사람 아니잖아. 어떻게 나를 내쫓을 수가 있어? 제발 문 좀 열어봐. 응? 비번 뭘로 바꿨냐고.
옆집 시끄럽게 문 그만 두들겨. 네 물건 다 복도에 내놨잖아. 그니까 이제 너가 들어올 일 없다.
아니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데? 내가 간이식 해달라고 해서 그래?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 내가 오죽했으면 그런 부탁을 했겠어? 내 마음은 생각 안 해?
어쩔 수 없긴 무슨. 내가 왜 처남 대신 희생을 해야 돼? 나한테 뭐라 하지 말고 네 동생한테 나가서 그래.
웃기지 마. 솔직히 친아빠도 아닌 사람한테 간 내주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야, 친자식도 싫다고 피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냐?
이제 보니까 너 진짜 쓰레기였구나. 우리 아빠 잘못되면 다 네 탓이야. 알아? 알겠냐고!
장인 돌아가시는 거 보기 싫으면 나한테 징징거릴 시간에 처남이나 설득하지. 가짜는 핑계 그만 대고.
만약 수술하다 내 동생 잘못되면? 그럼 너가 평생 그 죄책감 안고 살아야 할 텐데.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그냥 좀 해줘.
아니 그럼 나는? 난 뭐 수술하다가 잘못돼도 된단 소림?
넌 가족 없잖아.
너 지금 말 다 했냐?
내가 뭐? 내 동생은 잘못되면 슬퍼할 가족이 있지만 넌 부모님 다 돌아가셔서 없잖아.
참나, 역시 난 가족이 아니었나 보네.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어. 그래도 옛정이 서서 친정으로 빼돌린 돈은 그냥 안 받으려 했는데 안 되겠네. 이혼 소송 걸 테니까 네가 빼돌린 돈 전부 토해내야 될 거다.
뭐라고? 아니 그 돈을 내가 갑자기 어디서 구해와? 그리고 사유가 그 정도도 못해줘?
못 해주지. 이제 사위 아니니까. 돈 없으면 대출이라도 받든가.
아 오빠! 갑자기 왜 그래? 어? 지금 좀 흥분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친정 가서 며칠 있다 올 테니까 머리 좀 식히고 있어. 그리고 다시 얘기해.
됐고, 난 이식 안 해줄 거니까 도장이나 찍어.
내 얘기 들었지?
아, 응. 어쩌다 보니 알게 됐지. 그동안 고생이 많았겠다. 이제는 좀 괜찮아?
괜찮은지 아닌지 네가 알 바 아니고 너 이제 어떡할 거야?
응? 나?
그래, 너 이제 어떡할 거냐고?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너가 이혼했으니까 내가 뭘 해줘야 된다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네 남사친이랑 결혼했다가 이혼한 거잖아. 그니까 그 인간 소개해준 네가 당연히 책임을 져야지. 설마 이대로 모른 척 입 닦으려고 했음? 넌 양심도 없니?
네 전 남편을 내가 소개해준 건 맞아. 맞는데 결혼을 선택한 건 너잖아. 내가 결혼하라고 등 떠밀었니? 나더러 무슨 책임을 지란 건데?
너가 좋은 사람이라고 중간에서 밑밥 깔았잖아. 그건 기억 안 나냐? 너가 옆에서 바람만 안 넣었어도 그 인간이랑 결혼할 일 없었어.
너가 지금 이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정신이 없는가 보다. 난 중간에서 바람 넣은 적 없어. 오히려 너가 좋다고 방방 뛰었지. 직업도 좋고 집에 돈도 많고 외모도 네 취향이라며 네 입으로 얘기했었잖아.
뭐래? 네가 바람 넣어서 그렇게 말한 거겠지. 그리고 넌 내가 연락 안 했으면 계속 가만히 있었겠다. 이 정도로 말했는데 끝까지 모르는 척 하는 거 보면 아무래도 계속 모르는 척 할 것 같으니까 대놓고 말해줄게. 내 계좌번호 알지? 내일 거기로 사백만 원 보내.
뭐? 내가 왜? 네 전 남편 소개해줬다는 이유로 나한테 돈 보내란 거야 지금?
당연한 거 아니야? 너가 소개만 안 했어도 나한테 이혼녀 딱지 붙을 일은 없었을 테니까. 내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뜨려 놓고 설마 너 혼자 호의호식 하려는 건 아니지?
네 속상한 마음은 나도 이해하는데 내가 너한테 돈을 줄 이유는 없지. 그리고 너 결혼할 때 내가 사준 가전만 이백이 넘어. 집들이 할 때는 너가 원하는 선물도 해줬고 하다못해 결혼기념일에도 선물 받아갔잖아. 그리고 남편이랑 싸울 때마다 나한테 하소연하던 거 솔직히 나 받아주기 힘들었어. 이 정도면 난 소개해준 사람으로서 할 만큼 했다고 보는데? 사백만 원 이야기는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너 좀 안정되면 다시 연락하자.
뭐? 안정? 내가 지금 안정을 취하게 생겼냐? 됐고! 당장 돈 입금시켜. 내일까지 입금 안 하면 바로 고소할 줄 알아?
고소? 뭘로 고소하게?
내가 못할 것 같아? 명예훼손이나 이런 걸로 고소하면 되겠지? 너네 회사로 고소장 보낼 거야. 아주 망신을 당하게 할 거라고. 나 한다면 하는 인간인 거 알지? 회사랑 집에서 개망신 당하기 싫으면 좋게 말할 때 돈 보내. 알겠어?
나 때문에 훼손된 명예가 없는데 뭔 명예훼손?
너 때문에 이혼당해서 나 집에선 얼굴도 못 들고 다녀. 엄마 아빤 동네 창피하다면 매일 소리 지르고 동생까지 창피하다고 구박한다고. 아니 내가 뭐가 모자라서 이딴 취급을 받아야 돼?
아, 이쯤 하자 그냥. 난 너한테 줄 돈 없으니까 돈 얘기할 거면 연락하지 말고.
웃기지 말고 보내. 너 설마 사백도 없는 그지는 아니지? 당장 사백 보내는 게 힘들면 이백이라도 보내. 알겠냐?
요즘에도 그 친구한테 연락 와?
응, 맨날 맨날 돈 보내라고 지겹게 연락하길래 차단했더니 이젠 번호까지 바꿔서 연락하더라.
대단한 사람이네 진짜. 그 친구 때문에 요즘 잠도 잘 못 잤잖아. 아, 근데 혹시 그 친구 이혼 사유 알아?
성격 차이라던데?
성격 차이?
결혼 생활 이 년 동안 많이 싸웠대. 성격이 안 맞아서.
그래? 그거 확실한 거야? 다른 이유는 없고?
무슨 일인데 그래? 자기 입으로 저렇게 말하던데?
흠, 실은 나도 오늘 들은 건데 성격 차이도 물론 있긴 하겠지만 이혼 사유는 따로 있더라.
응? 그게 뭔데?
불륜.
그게 무슨 소리야? 불륜? 누가?
지금 번호 바꿔서 계속 돈 달라는 친구.
진짜? 와, 아니 어떻게 지 남편 같은 사람을 두고 바람을 폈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미안해해야 될 사람은 따로 있었잖아. 근데 자기는 그걸 어떻게 알았어?
당신 남사친이 나랑 같은 바닥에서 일하잖아. 그니까 다 들려오는 거지. 암튼 지금 상간남한테 소송 걸었대. 그리고 불륜인 거 말 안 한 것도 남편의 마지막 배려였다더라.
헐, 그럼 나한테 돈을 요구한 게.
아마 위자료 보태려고 그런 거 아닐까?
와, 이년 대박이네? 감히 지가 바람 피워놓고 나한테 위자료를 뜯어내려 해?
암튼 바람 피운 건 가족들도 모르는 것 같더라. 주변 사람들한테 손 벌리려면 사정을 얘기해야 될 테니까.
와, <laughs> 개어이 없어. 죽었어 진짜. 잘 지내시나?
뭐야, 드디어 차단 풀었니? 이제 좀 정신이 들었어?
너 지난번에 우리 회사 앞으로 왔었지? 그때는 내가 너무 놀라서 인사도 못했다, 야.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길래 이상했는데 나 보자마자 꽁지 빠지게 도망가서나 보구나. 뭐 그건 이미 지난 일이니까 내가 넘어가주지. 이제라도 연락했으니 됐다. 생각해보니까 알겠니? 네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응, 네 말대로 나 많이 생각해봤는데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게 없더라고. 이거 어떡하지?
뭐? 너 미쳤어? 좋은 말로 할 때 돈 보내라. 안 그러면 너네 집이고 회사고 다시 찾아가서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해버릴 거니까.
어머, 너 말을 너무 무섭게 한다. 깽판이라니. 내 사회적 체면도 생각해줘야지. 그러진 마.
사회적 체면 지키고 싶으면 입금시켜. 나 이 정도면 많이 기다려준 거거든? 크니까 지금 당장 사백 보내.
사백은 너무 많아.
너 돈 많은 집으로 시집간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었나 보네. 그럼 그때 말했던 대로 이백만 먼저 보내. 나머진 나중에 보내고. 내가 특별히 너니까 이만큼 봐주는 거야. 그니까 고맙게 생각해.
근데 그렇게 많이 급해? 당장 지금 보내야 할 정도로?
나도 오래 기다려줬잖아. 대체 언제까지 내가 톡톡 문자를 보내야 돼?
많이 급하긴 한가 보구나. 왜? 전 남편 쪽에서 위자료를 꽤 세게 불렀나 보지? 그거 빨리 해결해야 돼서 마음이 급하신가?
뭐, 뭐라고? 위자료라니? 위자료는 내가 받아야지.
야, 얘기 다 들었거든? 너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거라며.
내가 바람을 피웠다고? 아니 누가 그러는데? 난 이혼을 당한 게 아니고 성격 차이로 합의혼한 거야.
성격 차이는 개뿔. 니도 창피한 건 아나 보지? 남편 두고 바람나서 이혼당한 게? 너 집에서 지금 고개도 못 들고 다닌다 했었지? 그럼 너 설마 불륜녀 주제에 빳빳이 고개 들고 다닐 생각이었니? 누가 너한테 바람 피우라고 등 떠밀었어? 네가 네 무덤 파서 이렇게 된 거잖아. 이거 너네 가족은 알랑가 몰라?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임?
와, 이혼한 걸로도 집안 분위기가 남극인데 바람 피워서 이혼했던 거 가족들이 알게 되면 너네 집 뒤집어지겠다. 그치?
야, 너 헛짓거리 할 생각 마라. 알겠어?
글쎄, 지금 너한테 연락하기 전에 다른 애들한테 연락했었는데.
뭐? 너 설마 애들한테 얘기한 건 아니지?
안 했지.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라니? 그게 무슨 의미야?
그냥 너 요즘 뭐하고 지내나 물어만 봤거든. 근데 듣기론 너 다시 일 나간다며?
그, 근데
너 다니는 공장에 이거 알려줘도 괜찮을라나?
미쳤어? 절대 안 되지?
남편 잘 만났다고 잘 다니던 회사 때려치고 남편 돈으로 탱자탱자 놀고 먹더니 기껏 이혼당해서 하는 일이 그거니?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지만 사람은 귀천이 있나 봐. 너 때문에 너가 하는 일도 안 좋게 보이니까.
너 이거 소문내기만 해봐.
왜? 명품 가방 들고 애들 앞에서 으스대다가 인생 땅바닥에 처박히니까 애들 앞에서 창피하니? 아까 말했잖아. 아직 말 안 했다고.
그니까 언젠간 말한다는 뜻이잖아.
그건 네가 하는 거에 달렸지.
그래 알았다. 내가 잘못했다. 진짜 미안해. 그니까 부탁 좀 하자. 응? 딱 두 개만 비밀 지켜줘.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거랑 지금 공장 다니는 거. 애들도 애들인데 우리 가족들 알게 되면 나 정말이지 인생 못 산다.
뭐야, 매일같이 연락해서 돈 안 보내면 고소하겠다고 하던 사람 어디 갔나? 너 이렇게 공손히 말할 줄 아는 애였니?
미안하게 됐다 진짜. 내가 오죽 급했으면 그랬겠어. 돈 나올 구멍이 없으니 어쩔 수 없잖아. 그래도 너가 친구인데 한 번만 이해해주라. 이렇게 부탁할게.
친구? 그래, 친구로서 그럼 충고 한마디만 해줄게. 나한테 돈 내놓으라 할 시간에 우선 네 명품백부터 처분하는 건 어때? 그거 처분하면 거지 같은 상간남비 정도는 갚아줄 수 있지 않겠어?
어? 너 대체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건데?
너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알지 않을까?
그, 그래? 대신 말하진 않을 거지?
음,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고소하게 되면 으름장 노는 게 괘씸해서 안 되겠다. 너 번호까지 바꿔가면 나 어떻게든 엿먹이려고 했었잖아. 회사도 막 찾아오고.
그건 진짜 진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내가 다시 한번 사과할게. 응?
아이고야, 지금 보니 난 그렇게 속이 너그러운 사람이 아닌가 봐. 그냥 이렇게 된 거 속 시원히 다 폭로하고 새 인생 살자. 화이팅!
아, 제발!